안녕하십니까. 프리버드 경매 이야기의 강윤식입니다. 아, 오늘은 아파트 시세가 좀 많이 떨어져 있는 중에 여러분들이 좀 갖고 있는 자금력으로, 적은 자금력으로 강남 쪽의 아파트를 하나 취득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릴까 싶습니다. 어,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 타경 이이사사 사건이고요. 어, 이십이, 이십이공 타경이라고 한다면은, 어, 이십 년도, 지금부터 한 삼 년 전에 감정됐고 그때 경매를 접수시켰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예, 그런 물건입니다. 그래서 이 긴 시점 동안 왜 경매가 진행되지 않고 이렇게 긴 시간이 걸렸느냐, 그 부분은 여기 아래쪽을 좀 내려다보면은 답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아래 보면, 보시면은 어, 회생 신청을 집어넣었던 모양이에요. 회생 신청이 사실은 굉장히 그 사건이 많기 때문에, 어, 회생 신청이 한번 들어가면은 일 년 이상 이 년 가까이도 걸립니다. 근데 이 회생 신청에서 그 집을 소유하고 있는 분이 회생 신청을 집어넣었을 때, 어, 이거를 인용될, 이, 인용되는 경우는 거의 드뭅니다. 이거는 거의 기각될 수 있기 때문에 회생 신청을 집어넣는다는 거는 단지 시간을 좀 끌어보겠다는 취지에서 회생 신청을 집어넣지 않겠는가, 어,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한 이 년 정도의 시간이 끌려서, 어, 회생 신청이 들어갔고 지금에서야 경매가 진행되고 있는 사건입니다. 어, 서울 방배동에 있는 대성유니드 아파트인데, 음, 팔 층에 있는 팔백오 호입니다. 어, 여기 아파트 위치를 한번 좀 볼까요? 어, 여기 보신다면은, 어, 아파트는 여기에 지금 자리하고 있는데 빨간 쪽, 빨간 색깔로, 어, 칠해져 있는 이 부분이 지금 경, 경매가 진행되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바로 위쪽으로 이수역이 되어 있고, 어, 사 호선과 칠 호선이 교차되어 있는 요 지점이 한 삼백 미터 정도 될 겁니다. 그리고, 어, 사당역이 지금 이 호선 라인으로서는 뭐 가장, 어, 많은 교통량을 자랑하고 있는 사당역인데, 여기가 또 하나의 전철역 이 호선 라인, 라인이 들어갔기 때문에, 어, 따지고 본다면은 한 트리플 역세권 정도라고 볼 수 있는, 어, 그런 아주 좋은 아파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크기는요, 이십오 점 육구 평이니까 국민주택급 이하, 어, 삼십삼 평대급 아파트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감정금액은 십오억 오천오백만, 십오억 오천만 원에 감정되어 있었는데 이 회 유찰되어서 구억 구천이백만 원까지 내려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진행되고 있고요. 여기 내부 구조 한번 볼까요? 어, 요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좀 앞쪽으로는 발코니가 지금 이렇게 두 군데가 되어 있고 앞뒤가 발코니가 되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잘 알, 아시겠지만 이 아래쪽이 남쪽이기 때문에 남쪽을 바라보고 있고, 방 세 칸, 화장실 두 개, 거실 넓게 뭐 되어 있고, 일반적인 삼십 평대의 아파트의 모습을 그대로 갖고 있는 그런 아파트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어, 저는 뭐 강남 쪽에서 사실은 육십사 퍼센트까지는 잘 안 내려오는 물건인데, 요즘 금리도 높고 대출 관계가 그렇게 속 시원하게 잘 풀리지 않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가격대가 상당히 많이 내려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한번 여러분들이 어, 이사 계획을, 올봄 이사 계획을 갖고 계시다 그러면 어, 이 물건을 한번 눈여겨보시는 것도 어떠실까 해서 어, 여러분들께 추천 물건으로 권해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방배동 대성유니드 아파트 앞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경매가 진행되고 있는 이 물건은 지금 십오억 감정되어 있는 상태에 있는데 저 구억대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가 굉장히 크다고 볼 수 있겠죠. 일단 주변 환경을 본다면은 바로 저 옆쪽으로, 어, 방배 제오 구역 주택조합이 지금 건설되고 있습니다. 저게 신축이 다 건설된다면은, 어, 주변 아파트 시세에도 많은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이렇게, 어, 기대해 보고 있고요. 여기 위치적으로는요, 어, 사 호선과 칠 호선이, 어, 앞에 이수역 앞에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저 앞쪽으로는 한 오백 미터 거리에 이 호선이 지금 깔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트리플 역세권이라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아파트가, 어, 있습니다. 어, 아파트 자체로만 본다면은 이게 삼십삼 평형 아파트입니다. 어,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어, 정남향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남쪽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어떤 조망권에 있어갖고는, 어, 굉장히 괜찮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어, 여기는, 어, 아파트이긴 하나 뭐 두 동뿐이 없기 때문에, 어, 나홀로 아파트에 가깝다고 볼 수 있겠죠. 어, 또 이런 것들이 대지권은 많기 때문에 나중에 재건축이 된다면은 아마도, 음, 많은 돈 안 들이고서는, 어, 재건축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런 생각을 하, 하게 돼봅니다. 어, 개인 분담, 분담금이 많아지면은 아무래도 좀 나중에 부담스럽겠죠. 여기가 그래도 아파트 치고는 대지권이 한 열, 열 평 이상 되기 때문에, 어, 나름대로 추후에, 음, 부가가, 추후, 추후에 미래 가치도 상당히 있을 것으로 그렇게 기대되는 곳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한번, 어, 구억대까지 내려왔으니까 강남에서 구억대까지 내려온 아파트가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어, 강남이라 그러면은 뭐 아무래도 팔십 퍼센트대에서 거의 다 낙찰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많이 내려온 경우는 요즘같이, 어, 금리가 높고 조금 아파트 가격이 빠지는 시세이기 때문에, 어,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겠다 이렇게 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지금이, 어, 아파트 시세가 가장 저점을 좀 통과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올 봄에 이사를 좀 준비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강남 삼 구 중에서 어, 저렴한 금액으로 이런 아파트를 한번 취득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인근에 어, 교육 여건도 상당히 좋아요. 방배초등학교도 있고 방배중학교 있고 방배경찰서 바로 뒤에 있다는 점이 또 큰 장점이겠죠. 어, 치안 문제가 해결된다는 얘기, 얘기니까요. 예, 이런 여러, 여러 면으로 봤을 때, 어, 괜찮은 아파트라고 보여서 오늘 경매 물건으로 나온 이 물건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립니다.